아, 홍피디님.
아유, 홍피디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봄 나들이 기획을 하고 있는데 혹시 봄 나들이 하기 좋은 장소 좀 추천받습니다.
오이도도 있고 옥구공원도 있고요. 갯골 생태공원도 있어요.
갯골 생태공원? 거기 어떤가요?
벚꽃 길 같은 게 있는데요. 지금 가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가볼까요?
네.
네.
피디님, 여기가 그러면 시흥 갯골 생태공원인가요?
네, 여기가 바로 갯골 생태공원이에요.
좋은데요?
네.
혹시 저게 그 벚꽃나무인가요?
네, 맞아요. 저쪽이 그 시흥에서 유명한 벚꽃 명소 중에 하나라서 4월에 오면 가장 예쁜 거리거든요.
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갑시다.
네, 가시죠. 고고!
지금 여기가 그러면 벚꽃을 볼 수 있는 데인가요?
네, 이맘때쯤에 오면 공원 안에 이렇게 벚꽃 길이라고 해서 산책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피디님 좀 많이 걸은 것 같은데 혹시 전망대가 어디 있나요?
네. 아, 흔들전망대 저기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저거요?
네네네.
빨리 가시죠.
아, 네, 가시죠.
네. 피디님, 저게 그러면 이제 전망대?
네, 저기가 바로 흔들 전망대예요. 꼭대기 올라가면 실제로 흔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 진짜요?
네.
재밌겠는데? 빨리 가봅시다.
네, 가보시죠.
네. 고고고. 탁 트인 게 기분이 좋네요.
그쵸. 우와! 안녕! 다 왔어요! 정상이에요! 우와!
좋네요.
와!
<laughs>
탁 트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렇네요. 안녕, 안녕.
제 잠자리.
잠자리.
<laughs>
<laughs> 실제로 이게 막 흔들리는 게 느껴지네요.
바람이 지금 좀 부니까 얘가 살짝 미세하게 흔들리는데 강풍이 많이 부는 날에는 조금 올라오시기 좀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 실제로.
네, 이 S자 라인이 갯골인데 이게 경기도 유일의 내만 갯골이라고 해요.
내가. 네. 네.
그래서 이 갯골 따라서 철새들이 많이 와서 서식하기도 하고 관찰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뭔가 가까이 보여서 보이는데 이게 새도 보이고 신기한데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네, 가시죠. 갯골 생태공원이 생각보다 볼 게 많은데요?
공원이다 보니까 생태계도 체험해 볼 수 있고 볼거리가 다양하죠, 아무래도.
여기가 그러면 염전 지역?
네, 여기가 염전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이렇게 와가지고 실제로 소금을 만드는 거를 직접 체험하면서 아, 소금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피디님 오늘 여기 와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생각외로 좋은 것 같은데요. 아까 처음에 소개해 주셨던 벚꽃 터널, 그리고 전망대, 그리고 소금 염전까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봄나들이 주제로 딱 어울리는 곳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행이에요, 너무.
네, 네. 저희 마무리로 셀카 한번 찍고 멋지게 마무리 한번 하시죠.
네, 좋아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